범찬이의 주말 이야기. 범찬이 토요일에는 할아버지하고 동물원에 갔어. 흰꼬리 수리도 보고 야노비스 개코 원송이 한 글자 한 글자 짚어서 봤어. 그리고 곰 밥 줬지. 범찬이가 곰밥 주기 재밌어요? <laughs> 곰밥 주고 그리고 기차도 탔네. 칙칙폭폭 기차놀이 재밌어요? 그리고 집에서는 텐트 속에 들어가서 달팽이처럼 누워 있었네. 그리고 범찬이 공놀이 이렇게 공에 앉아서 동영상도 보고 끈도 가지고 놀고 했어. 아우 예쁘게 웃는다 아들. 그리고 여기는 대전 역사박물관에 갔어요. 무슨 재료로 집을 지을까? 아기 돼지 삼형제가 그 벽돌로 집 짓는 게 제일 튼튼해요. 범찬이 벽돌 만들기, 늑대가 와서 바람을 후 불기도 하고, 그리고 파평윤 씨 전시도 봤어요. 윤관장군이야. 문과 급제자. 와, 어디 범찬이는 심씨는 와 198명 13등이래. 짜잔. 윤봉길 의사. 그치. 윤봉길 의사 시계야. 윤동주 시집도 있고요. 범찬이 주머니에 손 콩 넣고서 계단 내려왔어. 지난번에 샀던 파란 가방이네. 범찬이 가방 예뻐요? 가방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고 산책하니까 너무 좋다. 그렇지. 여기는 어딜까? 우와, 범찬이 주머니에 손 넣고. 어이. 그리고 계단도 내려가요. 저 궁뎅이로 계단 내려가서 들어간 데는 어딜까? 짜자잔. 대전 선사박물관도 갔구나. 저 계단을 씩씩하게 올라가네, 범찬이. 돌도끼도 보고 구석기 시대 사람들 어떻게 살았나 범찬이 봤어요. 저거는 사슴, 동굴 벽화에 사슴도 찾아보고, 움집도 봤어요. 저 옛날 부뚜막이야. 저렇게 퍼즐 맞히기도 하고, 신석기 시대, 철기 시대. 자, 범찬이 그리고 저거는 젤리 뜯어 먹는 거죠? 범찬이가 봉지 뜯어 먹었어. 그리고 계단을 올라가는 거 어디 가는 거야? 계단을 한참 올라갔어. 은구비 공원이네. 범찬이 공원에서 낙엽놀이 했지.
오, 소나무도 보고, 저 낙엽 주워서 뿌리기도 하고.
네.
네. 자, 그리고 쭉쭉쭉쭉 걸어갔어요. 산길을 걷고 숲길도 걷고, 은구비궁 구름다리도 봤어요. 이렇게 하고 교회 갔지. 그리고 집에서 범찬이 동물의 왕국 보면서 공놀이 또 하네. 범찬이 공놀이 좋아요? 공놀이 재밌어? 자, 범찬이 이렇게 공놀이 하면서 주말이 끝나가네. 범찬이의 주말 이야기 끝.
이. 이.